LA 중펜, fighting!
LA 중펜, fighting!
안녕하세요. LA중펜입니다. 오늘은 Gracelin 탁구클럽에서 열린 언더 2475 대회의 16강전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 대회에 참여해서 지금 저기 펜스를 넘어가고 있는 저 아저씨가 바로 접니다. 제가 예정에도 없이 경기에 나간 이유는 빨간 옷을 입고 있는 Shao Luoxuan 선수를 보기 위해서인데요. 자, 이 Shao Luoxuan 선수는 2022년 US 오픈 여자 단식에서 3위에 입상을 했고, 저희 채널의 마스코트죠. Wu Youruo 선수 기억하시나요? 보스턴 여대생. 그 친구의 절친입니다. 10년지기 절친으로 둘이 같이 중국의 베이징 팀에서 프로 생활을 했다고 하고요. 현재는 이제 탁구를 그만두고 유소년을 가르치는 그런 코치 일을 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자, 이 Wu Youruo 선수와 함께 여자 복식도 출전을 했었고요. 2022년 US 오픈에서. 그때 당시에 릴리장과 레이첼 성 선수조에 이어서 2등 준우승을 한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성적을 거뒀죠. 자, 이런 훌륭한 선수의 플레이를 보기 위해서 저도 갑자기 여기 시합에 등록을 해서 시합을 저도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맞서 싸우는 상대는 저의 친구죠. Arthur Lopez 선수. 이 친구도 제 채널에 출연한 적이 있죠. 자, 소피아와 경기를 했던 영상을 올린 적이 있고요. 그때만 해도 앞뒤로 regular rubber, 일반 러버를 썼었는데 원래 이 친구가 수비 전형이었었어요. 그런데 일반 전형으로 바꾸려고 고민을 하다가 다시 지금은 원래대로 롱 pimple을 뒤에 붙이고 있는데 수비 전형이라기보다는 long pimple로 공격을 하는 전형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조별 예선에서 Luoxuan 선수를 만났었는데요. 참 운 좋게 같은 조에 배정이 됐었습니다. 자, 이때 둘 다 이미 16강 진출을 확정을 지었기 때문에 조금 진지하게 게임을 했다기보다는 약간 재미 위주로 게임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기는 조금 <laughs> 부적절한 경기가 아니었나 싶어서 일단 주요 장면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재미있었던 그런 포인트만 좀 추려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리시브가 너무너무 빠르고 뭐라 해야 될까요? 끝없이 공이 넘어온다 해야 될까요? 분명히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Luoxuan 선수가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공을 받아 넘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도요, 제가 준비가 안 되더라고요. 너무 공이 끝까지 넘어와서요. 어쨌든 너무너무 재밌게 해줘서 너무 고마웠습니다. Luoxuan 선수한테요. 자, 지금부터 그럼 이 둘의 16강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덤으로 말씀드리면 저 뒤에서 16강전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중학생 선수랑요. 아서 선수가 사이드 스핀 서브를 넣었죠. 커트가 거의 없는. 자, 그래서 커트 서브로 받아서 좀 떴는데 요 찬스였는데 실수를 하고 말았죠. 자, 누가 봐도 커트 서브를 넣었죠. 대놓고 확 깎았습니다. 자, 상대방의 커트량을 좀 가늠해 보기 위해서 초반이라 조금 미스가 좀 나옵니다. Luoxuan 선수의 첫 서브는 커트 이후에 라켓을 들면서 언더스핀이 아닌 것처럼 그런 서브를 넣습니다. 이번에도 커트한 이후에 팔로우 스윙에서 참 현란하죠. 상대방을 속이기 위해서. 아서 선수가 아직은 롱 pimple 사용이 조금 어색한 것 같습니다. 자, 대놓고 또 깎았죠. 깎은 서브 이후에 보통은 long pimple 쪽으로 이렇게 쳐버리는데 이렇게 깎으면서 에러가 나버렸네요. 아서 선수 요번에는 실점을 했지만 시도가 참 좋았던 것 같아요. 딱 보고 있다가 찬스가 올 것 같으니까 바로 재빠르게 이동해서 공격을 했죠. 롱 pimple을 상대하는 전형적인 공식이죠. 긴 서브 이후에 공격하는 건데 서브 자체에 스핀이 많이 없어서 받은 공에도 스핀이 많이 없었습니다. 자, 지금 희한한 서브가 나왔는데 사이드를 맞추고 나서 라켓 뒷면을 보여줬어요. 순간적으로 머리가 하얘지면서 미스를 하고 말죠. 아서 선수 이번에는 사이드 약간 top도 섞여 있는 듯한 그런 튀는 서브를 해서 깜짝 놀랐던 Luoxuan 선수. 아서 선수가 라켓을 한번 돌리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너클성 서브를 넣었어요. 자, 일단 처리한 다음에 돌렸죠. 돌려서 공격을 했는데 실수를 하고 맙니다. Luoxuan 선수가 너클성 서브를 넣고요. 아서 선수가 잘 걸었어요. 자, 작은 동작에서 상당히 스윙이 매섭게 나왔기 때문에 스핀이 많았습니다. 현역이었으면 다 받았을 텐데 하는 빡침이 느껴지죠.
또 저 서브가 나오는데요. 사이드를 주고 라켓 뒷면을 보여주죠. 자, 이번에는 잘 받았습니다. 자, 아까 리시브 실수를 많이 하듯이 이쪽 저쪽으로 잘 적응을 해서 받고 있는 Luoxuan 선수. 이게 네트를 맞고 떨어지는데 요거를 짧게 놓으면서 아서 선수를 묶어두죠. 아서 선수의 사이드 스핀 서브가 약간 커트가 먹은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은 것 같아요. 떠버렸죠, 이번에. 이게 포핸드로 했으면 찬스가 왔었을 텐데 이게 템포가 안 맞으면서 아쉽게 실점을 했습니다. 지금 아서 선수가 너무 생각이 많은 것 같아요. 자, 커트 서브를 주고 상대가 커트로 받겠죠. 이거를 포핸드 드라이브로 했었어야 되는데 롱핀풀로 대버리면 딱 치기 좋은 공이 저렇게 가버렸죠. 자, 정말 이 연습 부족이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장면이죠. 어디 인스타에 쇼츠 같은 걸로 만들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마음을 가다듬고 이번에는 사이드가 아니고 살짝 깎여 있어요. 그런 다음에 라켓도 안 보여줬습니다. 아서가 롱핀풀로 받고 공격을 하니까 저렇게 실수를 하죠. 롱핀풀이 아니었으면 서브 못 받았을 것 같아요. 자, 아서 선수가 또다시 저런 패턴으로 실점을 하는데 커트 서브를 하면 상대가 커트로 받았잖아요. 요걸 포핸드 드라이브로 해야 되는데 계속 저기 롱핀풀로 받다 보니까 딱 치기 좋은 공이 또 가고 있습니다. 자, 이게 마치 커트 서브 같은데 이게 너클이에요. 긴 너클. 상당히 이 서브가 좋네요. 임팩트 순간이 짧아서 더 파악이 어려운 것 같아요. 자, 커트 이후에 라켓을 엎어서 들어 올리는 모션이죠. 잘 받았고요. 실수가 나왔습니다. 사이드 스핀 서브가 들어갔죠. 자, 리시브를 공격적으로 하고 나서 요거가 이제 드라이브가 나왔는데 요거를 맞드라이브로 살짝 맞드라이브로 해서 득점을 하는 Luoxuan 선수. 자, 이번에도 사이드 스핀 서브인데, 자, 아서 선수는 거의 커트성 서브를 안 넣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도 긴 무회전성 서브를 넣었죠. 자, 그런 다음에 이 수비가 예술입니다. 가만히 그냥 대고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공격적인 그런 리시브예요. 아서 선수 나이스 플레이죠. 자, 이거 처음 보는 모션의 서브인데 이걸 그냥 과감하게, 자, 커트성 서브였거든요. 자, 네트가 나오긴 했습니다만 잘했죠.
지금 아서 선수가 저렇게 리시브가 돼서 올 거라고 생각을 못 했나 봐요. 자, 왼손잡이하고 경험이 많이 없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너클성 서브를 넣었고요. 너클 서브를 넣었으면 상대방의 리시브도 회전이 많이 없죠. 그 사실을 잊어버렸는지 롱 핌플로 처리를 하다가 실수를 했습니다. 이번에 아서 선수 리시브가 참 좋았죠. 약간 깎여있는 서브를 잘 걸었고 리듬에 맞춰서 짧게 짧게 스윙해서 넘기니까 상대방 입장에서는 준비할 시간이 충분히 없어서 실수가 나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미들에서 반커트 반회전성 서브를 넣었는데 보통 리시브에 자신이 없으면 저런 서브를 잘 못 넣을 텐데요. 딱 지키고서 리시브에 성공하는 Luoxuan 선수. 자, 롱 핌플을 상대할 때 정석적인 플레이를 보여줬죠. 자, 사이드 스핀 서브에 대해서 올려놓고, 자, 롱 핌플로 받을 때 안으로 계속 들어가면서 훨씬 더 유리한 포지션을 선점하는 Luoxuan 선수입니다. 너클성 서브를 넣었는데, 자, Luoxuan 선수가 전혀 영향을 안 받았죠. 공격적으로 리시브를 하면서 대비가 안 됐던 아서입니다. 이번에는 사이드 스핀을 넣었죠. 사이드 스핀을 넣고 나서 커트인 척 라켓을 내리는데, 자, 여기서 롱 핌플로 공격을 잘 했는데 본인의 공격에 스핀이 없어서 본인이 오히려 당하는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이제 긴 서브를 넣는 Luoxuan 선수인데 보통 긴 서브는 리시브에 자신이 있어야 되거든요. 딱 지키고서 리시브할 태세를 갖추고 있죠. 여기서 호가 큰 공격이 나오면서 리시브 미스를 하는 Luoxuan 선수. 아유, 그냥 시원시원하게 칩니다. 자, 무회전 서브를 넣는데 전혀 영향을 안 받죠. 공격적으로 리시브를 하고 한번 찌르고 돌아서서 땅! 멋진 공격이었습니다. 아서가 오늘 넣은 서브 중에 제일 커트를 많이 먹은 서브였어요. 자, 그런데 별로 영향을 안 받았죠. 요걸 지키고 있다 팡! 리시브가 굉장히 좋은 Luoxuan 선수라는 걸 알 수가 있죠. 2대 0으로 몰린 아서 선수 사이드 스핀 서브를 넣었죠. 자, 이걸 공격적으로 받지 못하고 소극적으로 됐어요. 롱 핌플 사용하시는 분들이 그냥 서서 계속 롱 핌플로만 처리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서는 적극적으로 돌아서죠. 가끔씩 넣었던 언더스핀 서브를 넣었는데 지금까지는 안 그랬는데 바나나 플릭으로 한번 처리해 봤습니다.
사이드 스핀 넣고 뒷면 보이기 서브가 또 나왔죠? 언더가 조금 먹어 있는 줄 알고 드라이브를 했는데 나가버렸습니다. 이번에는 미들에서 똑같은 서브를 넣었어요. 사이드 스핀 후에 뒷면 보이기. 자, long pimple 쪽으로 받았죠? 회전 많은 루프로 범실을 유도합니다. 아서의 사이드 스핀 서브인데 살짝 언더 스핀이 들어있나 하고 자세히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대로 수비를 못했죠. 이번에 좋은 서브가 들어갔네요. 모션은 반커트 반회전인데 너클이었어요. 그냥 되죠. 자, 완전히 속았습니다. 카메라 각도 때문에 제대로 못 봤는데 너무너무 멋있는 플레이가 나왔죠. 너클 서브 이후에 현란한 모션으로 현혹시킨 다음에 포핸드 쪽 한번, 백핸드 쪽 한번 다시 갈라서 코스를 가르는 공격. 선수와 일반인의 스텝의 차이를 볼 수 있는데요. 서비스 이후에 먹잇감이 나타나면 탁구대를 집어삼킬 듯이 안으로 들어옵니다. 연습 부족 탓인지 실수가 계속 나오네요. 저는 커트 서브로 봤는데 구질이 이게 너클 구질로 가는 것 같아요. 자, 살짝 대도 뜨죠. 자, 요걸 짧게 놀라다가 또 실수가 나옵니다. 사이드 스핀 서브인데 또 약간 헷갈려하는 Luoxuan 선수죠. 자신있게 되질 못했어요. 자, 다행히 실수를 해서 한숨 돌립니다. Luoxuan 선수는 서브가 한 6, 7가지는 되는 것 같아요. 모션이 참 다양한 것 같아요. 리턴된 공을 리시브로 찌르는데 이 속도가 굉장히 빠른데 아서가 따라다니면서 짧은 스윙으로 잘 걸어 넘겼죠. 전매 특허 서브를 했죠. 사이드 스핀 이후에 라켓 뒤집어 보이기. 자, 이걸 long pimple로 받아서 거리가 조금 짧게 나오다 보니까 실수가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계속 해오던 사이드 스핀 서브를 넣었고요. 요번에는 조금 자신있게 받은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실수가 나왔습니다. Luoxuan 선수 입장에서는 이게 너클인지 커트인지 잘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살짝 고민을 하는 모습이 엿보이네요. Luoxuan 선수 백서브도 있네요. 이번엔 살짝 깎은 것 같은데 생각보다 회전이 많아 보입니다.
아서는 롱 pimple인데 왜 서브를 long pimple로 잘 안 받지 하는 순간 long pimple로 받았는데 안으로 그냥 확 들어오면서 탁구대를 집어 삼켜버리죠. 이런 장면이 자주 보이는데요. 그냥 사이드 스핀 서브인데 계속 언더 스핀이 있는 것처럼 느끼나 봐요. 아서가 어이없이 실수를 하니까 그걸 실수하냐면서 표정이 살짝 찡긋거립니다. 다음에 아서를 만나면 이 서브를 경계를 해야겠는데요. 계속 이 언더스핀이 살짝 먹은 것처럼 그렇게 보이나 봐요. 계속 리시브가 떠오죠. 자, 너클성 서브를 잘 받은 아서 선수인데요. 자, 아서가 무서운 점은 long pimple이지만 상당히 풋워크가 좋고 포핸드를 잘 쓴다는 점입니다. 비록 실수를 했지만 위협적이죠. 저는 long pimple을 만나면 계속 회전으로 걸어 넘기는 그런 버릇이 있는데요. 이 Luoxuan 선수는 절대 그런 걸 허용하지 않습니다. 조금이라도 뜨면은 그냥 안으로 집어삼키듯이 확 들어오면서 쳐버려요. 릴리장 선수 스타일의 서브를 넣고 있는 아서 선수죠. 너클인지 커트인지, 커트면 얼마나 깎여 있는지가 잘 파악이 안 되나 봅니다. Luoxuan 선수 서브 자체가 너클성 긴 서브였기 때문에 long pimple로 받았어도 반대급부인 회전이 없었죠. 아서 선수가 한 세트를 따라가면서 2대1이 됐습니다. 4세트 첫 서브로 사이드 스핀이 먹은 포핸드 쪽 긴 서브를 넣었는데 이게 상당히 스핀이 많이 먹었었나 봐요. 오버미스가 났죠. 미들 쪽으로 너클 서브를 넣었는데요. 무슨 의도로 저 서브를 넣는지는 좀 궁금해지네요. 네트가 나오면서 행운의 득점을 하는 아서 선수. 아서 선수가 조금 급하게 처리하는 바람에 실수가 나왔는데 너클 서브를 넣고요. 이걸 커트로 받았는데 long pimple로 주고 돌아서려고 하다가 너무 빨리 서둘러 버렸습니다. 커트 서브를 주고 상대방이 커트로 받으면은 그거를 long pimple로 밀어놓고 이제 처리를 하려고 했는데 또 행운의 득점이 나왔죠. Luoxuan 선수의 리시브는 정말 매섭습니다. 일반 리시브랑 달라요. 이게 드라이브를 촥 뻗으면서 되니까 템포가 밀려버리죠.
아서 선수도 참 구력이 만만치가 않은 게 보통 저렇게 공격으로 밀어붙이는 상황이 되면은 끝내고 싶어서 동작이 커지고 그냥 한 방으로 제끼려고 하는 경향이 많거든요. 근데 끝까지 공을 따라가면서 추적하면서 코스를 보면서 겁니다. 상당히 좋은 플레이였죠. 오늘 저 서브를 참 많이 타네요, Luoxuan 선수. 자, 커트가 안 먹어 있는데 커트가 먹은 걸로 착각을 해서 오버미스가 또 나옵니다. 아까는 사이드 스핀 서브였다면은 지금은 살짝 언더가 먹은 그런 서브인데 여기서 이제 미스가 나오죠. 자, 너클성 서브를 주고 높이 뜨면 때리려고 돌아서다가 돌아서죠. 근데 짧으니까 대줬는데 요거를 롱핀풀로 주고 돌려서 일반 러브로 쳤는데 실수가 나왔습니다. 아서 선수의 리시브 방향이 참 좋았죠. 자, 이 포핸드 쪽으로 놓으려고 그러다가 백핸드 쪽으로 확 빼버리니까 움찔합니다. 자, 완벽한 목적성 서브를 넣은 Arthur Lopez 선수 길게 사이드 스핀으로 줘서 포핸드로 처리하려고 딱 했는데 너무 아쉬워하죠. 자, Luoxuan 선수가 이 서브가 잘 안 보이나 봐요. 자, 커트 이후에 라켓을 들어서 마치 커트가 안 먹은 것처럼 속임수를 썼죠. 아서의 포핸드 쪽으로 마일드하게 커트 서브를 넣었죠. 이걸 보통 걸거나 아니면 짧게 커트를 넣을 것 같은데 어중간하게 커트가 왔어요. 롱핀풀로 처리된 공을 포핸드로 넘겼는데 아서가 제대로 대처를 못했죠. 이전 포인트가 바로 이런 그림이 나왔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자, Luoxuan 선수가 첫 번째 리시브를 잘하고 두 번째 공격에서 어이없이 미스를 했죠. 비록 아서 선수가 공격 실수를 했지만 상당히 좋은 공격이 많이 이어졌습니다. 물론 Luoxuan 선수 리시브도 좋죠. 여기서 굉장히 빠른 리시브, 템포를 못 잡네요. 오늘 요런 코스 서브를 조금 잘 못 받는 Luoxuan 선수인데 커튼 걸 확인하고 조금 많이 깎았어요. 어중간하게 뜬 볼을 처리하기가 더 어렵죠. 리시브가 좋은 선수들의 전형적인 플레이 스타일이죠. 걸라고 주고 나서 코스를 빼면서 이제 찬스를 만드는, 비록 실수가 나왔습니다만요. Luoxuan 선수 훅 서브도 참 좋죠. 자, 사이드를 주고 나서 위로 탑으로 올려버립니다. 롱핀풀로 받았지만 아무 소용이 없죠.
미들 코스에서 사이드 스핀을 많이 줘서 서브를 넣었는데 이게 라바에 받는 순간 차고 나가버리죠. 그래서 이제 오버미스가 납니다. Luoxuan 선수 붙어서 리시브가 참 좋네요. 자, 너클 서브가 갔는데 이거를 공격적으로 받아 넘겼고 붙어서 스텝 보십시오. 딱딱 따라가면서 따박따박 리시브를 하니까 압박감을 느끼죠. 훅 서브를 넣었는데 자세는 숙여지니까 커트 같은데 커트는 실제로 없고 사이드이고 서브하고 나서 라켓을 들기 때문에 이걸 굉장히 헷갈리는 서브입니다. 롱 핀플로 각도를 틀어서 받았는데 요거를 코스를 잘 빼서 리시브를 했어요. 가만히 서서 공격하는 게 아니고 부지런히 포핸드로 공격을 하죠. 커트 서브를 하고 나서 모션으로 속이는 걸 해봤는데 안 속았죠. 잘 받았고요. 여기서 공이 길게 안 나오니까 커트로 줬고 여기서 리시브를 잘 했는데 롱 핀플의 모션에 절대 속으면 안 되죠. 근데 롱 핀플로 커트를 해도 이전 공이 그냥 민볼이었기 때문에 커트가 거의 안 먹었다고 봐야 됩니다. 빡침을 하죠. Luoxuan 선수 연습 부족인 상황인데 이렇게 대회에 나와서 게임을 하고 있는 모습이 참 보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쉽지 않은 일이죠. 아서 선수 평소에는 안 하던 백서브를 하네요. 민라바 쪽으로 했고요. 자, 라켓을 돌려서 롱 핀플 쪽으로 처리를 했는데 실수를 했죠. 아서 선수가 참 이것저것 시도를 많이 해보는 것 같습니다. 자, 민라바 쪽으로 서브를 했고요. 롱 핀플 쪽으로 받았고 라켓을 돌려서 백드라이브를 했는데 아직 익숙치가 않아 보여요. 자, 저는 16강 경기가 끝나서 뒤에서 보고 있는 상황이네요, 지금. 자, 그냥 실수가 나온 것 같고요. Luoxuan 선수가 무회전성으로 길게 서브를 넣었는데 롱 핀플로 받았기 때문에 회전이 많이 없었죠. 자, 실수가 나왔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리시브 방향을 저렇게 꺾어서 줄 수가 있을까요? 참 부러운 능력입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아서가 걷어 올리는데 요거를 빈틈을 이용해서 상대방 중심 반대쪽으로 탁 공격을 이렇게 줘요, 리시브를. 한 5세트쯤 되니까 요 서브에 대해서 더 이상 혼돈이 없나 봅니다. 자신있게 리시브를 포핸드 쪽으로 뺐죠. 딱 지키고 있다가 또 비어있는 틈으로 리시브를 찔러 넣는 Luoxuan 선수.
어떻게 저렇게 딱 붙어서 리시브를 할 수 있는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동물적인 감각이에요. 자, 보시면 여기서 붙어서 따라가면서 리시브를 했고 또 여기서 붙어서 딱 리시브를 하죠. 마지막은 몸이 들어오면서 잡아먹을 듯한 공격. 멋집니다. 자, 주고 지키기가 또 나왔죠. 애매한 길이의 서브를 넣어서 일단 걸라고 주고 오면은 그거를 찔러 넣는 전략입니다. 아서 선수는 아직 롱핀플이 약간 어색하죠. 그냥 네트가 나왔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저도 그렇고 Luoxuan 선수도 그렇고 너클성 서비스인 줄 알았는데 살짝 커트가 있나 봐요. 네트에 걸렸죠. 자, 서비스 미스를 하는 Luoxuan 선수. Wu Youruo 선수도 이런 서브가 있죠. 마치 너클인 것 같은데 사실은 살짝 커트가 먹어 있는 서브죠. 설마 커트겠어? 하는데 진짜 커트인 서브. 자, 대놓고 깎은 서비스를 한 아서 선수. 보통 이건 길게 걸기 때문에 돌아서서 포핸드로 공격을 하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아서 선수. 이런 패턴을 말씀드린 거죠. 상대방이 이제 걸었을 때, 백이든 포핸드든요. 걸었을 때 그거를 나오는 거를 강하게 공격하는 전략이 좋은 것 같습니다. 설마 깎였겠어 했는데 진짜 깎여있는 서브. 이번에는 롱핀플로 잘 받았죠. 찬스인데 아이고, 여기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요, 롱핀플이. 자, 제가 조리돌림이란 표현을 안 쓰기로 했기 때문에 그런 표현을 쓰지 않겠습니다만은 보시면은 자, 리시브를 한쪽으로 몰다가 몸이 이제 가는 반대쪽으로 빼버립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그냥 완벽한 찬스를 내는 Luoxuan 선수 정말 잘 칩니다. 자, 소피아 선수도 그렇고 이 Luoxuan 선수도 그렇고 진짜 요리조리 잘하는 것 같아요. 포핸드 쪽으로 깊게, 백핸드 쪽으로 깊게. 자, 여기에 두 번 다 맛이 가는 아서 선수. 자, 게임이 끝났습니다. 16강전 승리를 하면서 8강에 진출하는 Luoxuan 선수. 자, 경기 이후에 참 타이트한 게임이었다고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자, 평소에 연습을 제대로 했었으면 물론 더 잘 칠 수 있었겠는데 동호인들을 위해서, 본인이 가르치는 학생들을 위해서 이렇게 나와서 게임을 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사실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요. 그런데 즐겁게 게임을 즐기는 Luoxuan 선수였습니다. 자, 다음에는 Luoxuan 선수의 4강전 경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